섬북이라는 게 어디냐? 자, 여기 사문협시 옆에 함곡관 여기 동북쪽에 섬이라는 지역이 있어요. 지금도 여기가 섬현이에요. 섬현. 그래서 우리가 섬서성, 산서성 그러죠. 섬서라는 거는 지금은 요 황하의 서쪽을 섬서라고 하죠. 섬서라고 하는데 원래 기준은요, 이 섬현이 기준이에요. 그래서 이 섬현의 서쪽이라고 해서 이 지역을 섬서라고 하는 겁니다. 지금 섬서성이 있죠. 그리고 여긴 산서성이라고 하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섬북은 어디냐? 당시에 섬북은 당연히 이 섬의 북쪽, 여기가 황하 인근이니까요. 요 북쪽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. 여기를. 예, 여기가 어디죠? 운성분지입니다. 여기는요, 임분분지고요. 섬북이라는 거는 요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. 요 지역. 넓게 보면 이 지역 전체를 섬북이라고 할 수도 있죠. 예, 진나라도 섬북에 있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 지역에 있었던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. 섬북과 진서 일대 분포했고요.